네, 오늘 벌써 제가 세 번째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익숙해지지 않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조금 더 이 자리가 익숙해지고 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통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지고 또 그 일들을 통하여서 아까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고백하고 또 그 고백이 더욱더 강하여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베드로전서 말씀 가운데에서는 신자들이 구원을 받은 이후에 계속해서 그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방인들과 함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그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세상에서는 적응하며 살아가되 그 세상의 가치와 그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과 세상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는 우리 마음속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치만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갈 때에는 항상 압력이 존재합니다. 어떤 일이로, 어떤 일이라도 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소수가 압박을 받게 되고 압력을 얻게 되는 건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중고등부니까요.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강하게 느낄 때가 있어요. 이걸 어, 아이들의 심리 상태, 어, 시, 심리 상태가 자라가면서 친구들과 내 주변에 있는 또래들에게 강한 압력을 느끼는 것, 어, 그, 강한 압력을 느끼게 되는 어, 그런 심리를 느끼게 되는 거죠. 이것을 또래 압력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친구들이 뭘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이걸 사줘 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그 아이들에게서 또래 압력을 느끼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변화된 삶으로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의 정체성이 찾아왔지만, 새롭게 변화된 정체성으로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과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함께 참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그런 압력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세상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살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이게 교회에서 항상 기도만 하면서 성경 말씀만 듣고 항상, 항상 찬양하면서 이런 일들만 우리에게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삶에 있는 대부분의 순간들이 그런 순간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압박 가운데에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어야 할 것이고 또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그러한 압력이 있을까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기 때문이죠. 우리가 변화되었지만, 새 사람을 입었지만 그 새 사람을 입은 우리의 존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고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일 절에서 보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시죠. 완벽한 하나님이시죠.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서 살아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한계가 없으시고 또 어떤 시간과 어떤 장소, 어떤 제한된 그런 것들에도 구속받지 않으셔야 할 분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제한된 존재가 되신 것 자체가 육체의 고난인 것입니다. 공기가 있어야지만 숨을 쉴 수 있고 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나이를 먹기도 하고 잠을 자야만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삶은 창조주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아주 답답하고 어, 답답한 육체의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육체를 입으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또 그것을 다 겪고 감당하신 이유는 이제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셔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죄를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고 죄의 권세로부터 승리하시기 위해서 육체의 고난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성도들이 이 남은 날들을 육체의 고난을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의 권세로부터 승리하시고 얻어내신, 성취하신 그 영원한 승리, 완전한 승리를 이제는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바울도 성도들이 겪어야 할 이 육체의 고난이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죄의 속박을 끊어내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보니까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구원을 받은 이후에 성도들의 삶이 완전 무결하고 또 순전한 것이라면 좋겠지만 우리가 늘 경험하고 있듯이 죄의 권세를 완전히 끊어내는 삶이라는 것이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죄의 강력한 영향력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에서 계속 드러날 때가 있고 또 우리는 그것을 바라볼 때마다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에 그 육체의 고난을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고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할 때 그리스도가 우리 그리스도가 그 영원한 영원한 승리를 성취하시고 그 육체 고난을 통과하셔서 영원하고 완전한 승리를 성취하신 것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육체의 고난도 그리스도가 영광을 입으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렇게 영광을 받을 날이, 영광을 입을 날이 다가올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고난받는 삶을 준비하고 예상하고 그것으로 갑옷을 삼고 무장하면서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전투에 나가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영적 전쟁의 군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베드로전서 사 장 말씀에서도요, 계속해서 우리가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된 성도들은 이제 이전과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해요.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따르는 그런 이방인의 뜻을 따르는, 따르는 일들은 이제는 우리에게 지나간 때가 되었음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는 우리에게 육체에 남은 날들이 남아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육체에 남은 날들을 계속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압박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육체에 남은 때를 죄에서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면서 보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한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그런 전투를 싸워낼 수 있도록 크든 작든 그런 고난이 다가왔을 때, 그런 압박이 다가왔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압박을 받는 그런 삶, 삶이, 이방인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삶이 우리에게서 멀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정욕들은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속에 있고 또 우리를 충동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냅두나요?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는 방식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가치들이 마치 홍수가 차오르듯 우리의 삶 턱끝까지 차올라서 우리를 곤란하게 만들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달려가는 그곳이 옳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너는 그렇게 하, 우리를 따라오지 않으면 너는 뒤처질 거라고, 너는 도태될 거라, 도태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를 위협하는 그런 삶들이 우리의 육체에 남은 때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니까요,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이방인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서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비방하는 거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조롱하거나 비아냥대거나 우리를 웃음거리로 만드는 것이 그들에게는 익숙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비방과 비아냥에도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함께 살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물론 이 같은 시간과 같은 공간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는 있어도 더 이상 같은 방향으로 달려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사 절 말씀 가운데에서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함께 달리는 그 단어를, 어, 그 단어의 의미가 이제 같은 경기장에서, 같은 트랙에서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달리는 그런 모습을 떠오르게 만드는 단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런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과 같은 방향으로 달려갈 수 있죠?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그들과 같은 방식, 같은 삶의 가치를 가지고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경기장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목적지가 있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그 삶의 목표가 우리에게 정해졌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함께 뛰어갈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누구와 함께 달려야 할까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트랙을 누구와 함께 뛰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와 함께 그 트랙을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함께 같은 목적지를 향하여서 살아가고 또 그 일들을 함께 서로 격려하고 섬기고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우리가 육체에 남은 날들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우리에게 남, 남은 그 일들은 혼자 달려가는 그 길이 아니라, 그 고민을 혼자만 가지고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서로를 격려해주고 때로는 그 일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해주고 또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을 헌신하는 그런 삶이, 공동체를 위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방인과 함께 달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는 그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 팔 절에는요, 첫 번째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그 방법 첫 번째는 사랑이 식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는 여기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함께 달려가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다른 모든 것들보다 먼저 사랑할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여기에서 말하는 이 사랑이 무성의한 사랑이 아니라 그냥 습관적으로 내뱉는 그런 관심이 아니라 뜨거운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고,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많은 사람의 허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예배나 사역, 다락방, 훈련 등을 통하여서 만난 그렇게 교제를 시작하게 된 사람들의 좋은 모습을 우리가 볼 때도 분명히 있지만 허물을 볼 때도 당연히 있겠죠. 그런데 이 공동체 안에서 각 사람의 허물이 우리에게 사랑이 아니라 위선이나 질투, 비방과 상처와 같은 그런 악한 감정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악한 감정들이 주고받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매우 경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이방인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도 자신의 육체의 남은 날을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만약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사랑이 식어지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도대체 무엇으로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증명할 수가 있겠어요? 특별히 우리가 드러내야 하는 이 사랑의 모습이 베드로는 미적지근한 사랑이 아니라 뜨거운 사랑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뜨겁게라는 단어가 원래는 팽팽한이라는 단어의 엑테네스에서 나온 말인데요. 이 뜨겁게, 팽팽하게 이 사랑을 해야 한다. 팽팽하게 사랑을 해야 한다. 이것이 어떤 의미이냐면 이 운동선수가 마지막 바퀴에서 결승선을 향해서 몸을 던지는 것처럼 투지에 차고 격렬한 모습을 이 팽팽하다라는 의미로 표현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육상 경기나 빙상 경기 보면 마지막 그 끝 지점에서, 결승선 지점에서 선수들이 달려가면서 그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서 일 초라도 단 몇 초라도 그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먼저 들어가기 위해서 발끝을 힘을 다해서 뻗는다거나 몸을 앞으로 내밀어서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모든 힘을 써서 몸을, 몸을 내밀고 또 경쟁하는 선수들과 엎치락 뒤치락 하기도 하는 그런 치열한 사랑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치열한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생각할 때 연약하고 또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자신 있게 우리는 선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고 눈 감아주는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오히려 사람의 죄를 덮어줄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씻겨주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도록 변화를 시키는 사랑입니다. 마치 욕실에 더러운 부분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욕실 세제를 뿌려놓고 그 더러운 부분을 덮어놓잖아요. 그 덮어놓을 뿐만 아니라 씻겨져 내려가고 그 모습이 깨끗해지는 그 모습, 그런 모습과 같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예수님의 거룩한 피로 허물을 덮는, 덮는 사랑이 욕실 세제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사랑일 것입니다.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사랑이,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러운 것을 씻겨내고 새로운 피조, 피조물로 변화시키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뜨거운 사랑을 공동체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는 이런 뜨거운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그리스도의 사랑과 같이 허다한 죄를 덮어주고 또 온전히 세워주는 팽팽한 사랑으로 교회를 바라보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육체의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 두 번째는 원망 없는 대접을 베푼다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 보니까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대접하는 일, 그러니까 특별히 나그네를 환대하는 이런 전통은 교회, 교회 역사 가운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졌던 전통입니다. 손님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잠자리를 제공하는 일, 또한 그들과 진실된 교제를 나누는 일은 구약에서부터 지금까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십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에는요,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서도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고 손님을 대접하는 그 일들을 자기를 사랑하는 것 같이 여기고 그 손님을 대접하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때로는 천사들을 대접하는 일이 있었을 만큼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 대접하는 삶을 통해서, 환대하는 삶을 통해서 공동체를 섬기는 삶으로 이방인과 이방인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환대의 특징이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대접을 받는 손님에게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손님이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지금 그 손님의 요구인지 이야기를 하고 또 자신의 가정을 개방하고 자신의 가정을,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그런 희생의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 대접할 수 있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공동체를 대접할 때, 공동체 안에 어떤, 어떤 음, 지체를 대접할 때 스스로 한도를 조절해서 그렇게 대접할 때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내가 조금 불편한 사람이니까. 때로는 이것까지는 괜찮지만 여기에서 더 뭔가를 대접하기에는 불편하고. 그런데 여기에서 서로 대접하라는 의미는 그런 한계를 정해놓고 대접하라는 의미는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서로라는 의미가 굉장히 넓은 의미로 사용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이 서로라는 의미가 같은 것이 아니라 다른 것, 다양한 대안, 이런 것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전에 했던 대접과 같은 대접이 아닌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를 대접하라는 그 말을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또 이전에 했던 방법과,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또 우리가 정해놓은 한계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서로를 대접하는 그런 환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때로는 돈이 많이 드는 일일 수도 있고 또 누구를 대접하기 위해서는 시간도 내야 하는 그런 가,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내가 대접한 만큼 상대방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한 준비하면서 기쁜 마음보다는 의무감으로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러한 대접에 대해서 원망 없이 대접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런 공동체를 세워주는 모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서로를 대접하는 모습 가운데에서 나의 필요가 아니라, 나의 욕심이 아니라 상대방이 필요한 것인지 무엇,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또 그것을 채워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가 대접한 그 대접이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대접할 수 있는 그런 대접, 그런 대접으로, 그런 환대로 서로를 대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체의 남은 때를 공동체와 함께 달려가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자신의 가지고 있는 은사로 공동체를 섬기는 모습입니다. 본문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베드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구라도 자신이 가진 것으로 서로 봉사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섬기기 위한 일에는 특별한 은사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런 특별한 은사가 없다고 생각될 때에는 교회 안에서 어떤 사역에 뛰어드는 것을 주저하기도 합니다.
나는 아무런 은사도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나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이 십 절에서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봉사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누구나 적어도 한 가지 은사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때로 어떤 은사는 당연히 눈에 띄게 드러나는 은사가 있겠죠. 또 때로는, 때로는 어떤 은사는 그 은사를 발휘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섬기는 그 일들로 하여금 사람들의 칭찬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은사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은사는 사람들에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이 어려운 은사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확실합니다. 우리 모두가 각각 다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다는 사실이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그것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주어진 그 은사를 어떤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환경이나 조건들이 서로를 섬기기 위한 일들이 되고 서로를 섬길 수 있는 것들로 내어지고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섬기는 일들이 될 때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은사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바울이 은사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칠 절에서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각, 각, 각 사람에게 유익을 위해서 성령의 선물, 그러니까 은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익은 도대체 누구의 유익일까요? 다른 번역에서, 새번역 성경에서 이 칠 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될 때 그것이 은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바꾸어 말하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이든지 그것을 가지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봉사하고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수원 꿈꾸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교회를 세워가는 과정에서 어, 지금은 어느 정도의 일이 완성이 되었지만 또 새롭게 일을 시작하고 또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는 그 일들을 이루어가기 위한 다양한 은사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 다음 주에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이 되는데 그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떤 분들은 가지고 있는 은사가 강력하게 드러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또 제가 이렇게 예를 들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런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집이 가까워요. 저는 교통편이 자유로워서 언제든지 교회에 올 수 있어요. 이것 또한 교회를 위해서 그 자리에 참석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일들이 된다면 충분히 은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것들은 드러나고 어떤 것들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사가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주어진 은사를 진짜 참된 하나님의 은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 있도록 그것을 마음껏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내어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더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 귀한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 수원 꿈꾸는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여러분 제발 함께 달려주세요. 이방인의 뜻을 따라 달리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달리기를, 이 트랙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공동체를 위하여서 섬기는 그 귀한 일들을 계속해서 이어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체의 남은 때를 이방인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의 편에 서서, 공동체의 편에 서서 교회 공동체와 함께 달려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모습은 첫째로 뜨겁게 사랑하는 사랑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원망 없이 서로를 대접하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이 사랑을 더욱더 강력하게 만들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세워주는 그런 귀한 교제가 교회 가운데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가지고 공동체를 섬기는 섬김과 봉사와 헌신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육체의 남은 날들을 이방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어려운 일이고 때로는 압박이 느껴지는 그런 어려운 일들일지라도 육체의 남은 날들을 공동체와 함께 달려가며 이 일들을 계속해서 선한 싸움을 싸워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치 그리스도께서 그 육체의 고난의 일들을 모두 끝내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또한 그런 영광의 날들이 다가올 것을 신뢰하며 그 영광의 날을 기대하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